신에게 춤추면서 가라. 조르바 씨, 이야기는 끝났어요. 나와 같이 갑시다. 마침 크레타엔 내 갈탄광산이 하나 있어요. 당신은 인부들을 감독하면 될 겁니다. 밤이면 모래 위에 다리를 뻗고 앉아서 먹고 마십시다. 내겐 아내도 새끼도 강아지도 없어요. 그러다 심드렁해지면 당신은 산투르도 치면서 지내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어 조르바가 대답한다.
기분 내키면 산투르를 치겠지요. 당신이 바라는 만큼 일을 해주겠어. 거기 가면 나는 당신 사람이니까. 하지만 산투르 말인데 그건 달라요. 산투르는 짐승이요. 짐승에겐 자유가 있어야 해요. 나한테 윽박지르면 그땐 끝장이에요. 결국 당신은 내가 인간이라는 걸 인정해야 한다 이겁니다.
인간이라뇨, 무슨 뜻인지요? 자유라는 거지. 조르바는 본능에 충실하고 말보다는 몸짓에 익숙한 사람이다. 지금까지의 인생은 머리를 써서 살아온 게 아니라 몸으로 살아온 사람이다. 질 그릇을 만들려고 물레를 돌리는데 새끼손가락이 거슬린다고 도끼로 잘라버렸다는 조르바. 주인공인 나는 조르바를 만나 그의 언어를 배운다. 약간은 미친 듯한 그의 삶의 방식을 배우고 그의 춤을 배운다. 이제까지의 인생을 깡그리 씻어내고 조르바에게서 배운 것들로 다시 채우기를 소망한다. 조르바라는 학교에 들어가 위대한 알파벳을 새로 배우기를 원한다. 나는 글을 쓰고 불교 서적을 읽으면서 영혼의 구원을 찾는 사람이다. 동시에 죽은 활자를 먹고 관념을 살찌우는 지식인의 무력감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다. 나는 이제 인생의 그림자가 아닌 삶의 본질로 뛰어들고 싶다. 마침 지중해 크레타 섬의 갈탄광산 하나를 빌리게 되었고 거기서 새 생활을 시작해 보려 한다. 조르바를 만난 것은 크레타 섬으로 가는 배를 기다리는 항구의 카페 안에서다. 방금 나는 이 카페에서 코카서스로 가는 친구와 작별을 했다. 위험에 처한 그리스 동포를 구하러 가는 그 친구는 서운한 감정을 산뜻하게 표현할 수 없어 나에게 이런 인사말을 남긴다. 잘 가게, 이 책벌레야. 이제까지 살아온 인생이 그 한 단어 속에 집약된 기분이 들어 나는 불쾌했다. 그 말은 지식인의 창백한 얼굴과 섬약한 손을 부끄럽게 여겨왔던 나의 열등감을 자극한다. 끝없는 활자의 세계와 진리를 찾아 더듬었던 이야기들은 책장을 덮는 순간 현실과는 먼 것이 되어버린다. 나는 이제 크레타 섬으로 간다. 새롭게 시작될 인생에 책 부스러기가 끼어들기를 원하지 않는다. 더 이상 책 따위에 인생을 바치지 말자. 그러면서도 배를 기다리며 단테의 문고판에 고개를 파묻는다. 그런데 내가 단테의 지옥과 연옥으로 빠져들 수 없도록 방해하는 눈빛이 있다. 한 노인이 유리창에 코를 누르며 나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던 것이다. 그가 바로 조르바다.
날 데려가시겠어?
조르바가 들어와 말을 건다. 움푹 들어간 뺨, 튼튼한 턱, 튀어나온 광대뼈, 잿빛 고수머리에 눈동자가 맑고 눈이 예리하게 보이는 사람이다.
조르바야말로 내가 오랫동안 찾아다녔으나 만날 수 없었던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 그는 살아있는 가슴과 커다랗고 푸짐한 언어를 쏟아내는 입과 위대한 야성의 영혼을 가진 사나이, 아직 못해인 대지에서 탯줄이 떨어지지 않은 사나이였다. 물레방앗간집 마누라 궁둥이 짝, 인간의 이성이란 그거지 뭐. 이성이라는 단어의 고상함을 물레방앗간집 마누라 궁둥이 짝이라는 단어로 단숨에 날려버리는 조르바. 조르바는 나를 본질로 데려가줄 새로운 여정에 썩 어울리는 사람처럼 보인다. 그리스인이면서도 크레타인으로 불리길 좋아했던 니코스 카잔차키스. 크레타 섬에 있는 그의 기념관에는 조르바가 작가에게 보낸 자필 편지가 전시되어 있다. 조르바는 실존 인물이었다. 니코스 카잔차키스는 호메로스와 베르그송, 니체를 탐독했고 여러 나라를 떠돌아다니며 생의 진리를 깨닫고자 했다. 그러나 돌에 글자를 새기듯 무엇보다도 그의 삶에 깊은 자국을 남긴 이는 조르바였다. 니코스 카잔차키스는 영혼의 자서전에서 조르바를 이렇게 추억한다. 줄인 영혼을 채우기 위해 오랜 세월 책으로부터 빨아들인 영양분의 질량과 겨우 몇 달 사이에 조르바로부터 느낀 자유의 질량을 돌이켜볼 때마다 책으로 보낸 세월이 억울해서 나는 격분과 마음의 쓰라림을 견디지 못했다. 그는 수많은 직업을 전전하며 살아왔다. 조르바는 말한다. 닥치는 대로 하죠. 발로도 하고 손으로도 하고 머리로도 하고 하지만 해본 일만 가지고 어디 성이 차겠어. 세상 경험이 많지만 그것들이 낳은 편견에 묶여있지 않다. 조르바는 순간에 있는 사람이다. 순간순간을 바로 어제 태어난 사람처럼 경의와 찬탄으로 마주한다. 조르바는 신이 있다면 신도 자신과 다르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다. 다만 그보다 더 크고 힘이 더 세고 머리가 더 돌았을 뿐이다. 신은 손에 저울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스펀지 한 덩어리를 들고 있다. 이윽고 겁에 질린 영혼이 들어와 자신의 죄를 조목조목 읊으며 자비를 구하면 신은 하품을 하며 혼령의 말을 끊고는 물 묻은 스펀지로 죄를 지워버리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가거라, 천당으로 썩 꺼져라. 여봐라, 베드로, 이자꽃도 넣어줘라. 신은 인간의 관습과 규율을 초월하는 용서하는 관대한 왕이다. 그러니 삶과 우주를 대하는 데는 이것저것 따지고 잴 필요가 없다. 오직 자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이 이해한 바를 그대로 믿으며 충실히 살아내면 되는 것이다.
두목, 인간이란 짐승이에요. 나는 이 세상에 아무도 아무것도 믿지 않아요. 오직 나인 조르바만 믿지 조르바가 딴 것들보다 나아서가 아니요. 나을 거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어요. 나 조르바 역시 딴 놈들과 마찬가지로 짐승과 똑같소. 그러나 내가 조르바를 믿는 건 내가 아는 것 중에서 아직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나 자신 조르바뿐이기 때문이요. 나머지는 모조리 헛개비들이요. 나는 세상을 이 눈으로 보고 이 귀로 듣고 이 내장으로 삭여내요. 내가 죽으면 만사가 죽는 거요.
바로 나 자신인 조르바가 죽으면 온 세계가 나락으로 떨어질게요. 확대경으로 보면 물속에 벌레가 우글우글하대요. 자, 갈증을 참을까요? 아니면 확대경을 확 부숴버리고 물을 마시겠어?
조르바는 일할 때는 갈탄이 되고 산투르를 연주할 때는 산투르가 된다. 바로 물아일체다. 순간을 온전히 사느라 어디에 있든지 그 속에 물들어 버린다. 가장 자연스러운 인간이다. 아프리카인들이 뱀을 섬기는 이유는 온몸을 땅에 붙이고 있는 뱀이야말로 대지의 비밀을 잘 알 것이라 믿고 있기 때문이다. 뱀은 배로 꼬리로 그리고 머리로 촉감을 통해 대지의 비밀을 안다. 조르바 역시 늘 어머니인 대지와 접촉하고 동거한다. 조르바가 목재 운반 계획을 꺼내던 날 그는 나에게 춤을 추자고 청했다. 춤추시겠소? 춤춥시다. 싫습니다.
그럼 나 혼자 추겠어. 두목, 멀찌감치 떨어져 앉으시오. 혹시 춤을 추다가 내가 받아버리지 않게 말이오.
나는 춤을 추기 싫다. 펜대 운전사인 나는 춤을 출 줄 모른다. 조르바는 혼자서 오두막을 박차고 나가 음악도 없이 춤을 추었다. 조르바는 복잡한 이야기를 춤으로 말하는 재주를 가졌다. 이윽고 그는 춤에다 몸을 맡기고 손뼉을 치는가 하면 공중으로 뛰어올랐고 발끝으로 노는가 하면 무릎을 꿇었다 다리를 구부리고 다시 공중으로 뛰어올랐다. 흡사 고무로 만든 사람 같았다. 그는 갑자기 자연의 법칙을 정복하고 날아가려는 듯이 공중으로 펄쩍 뛰어올랐다. 그를 보고 있노라면 늙은 육신 속에 그 몸을 들여다 어둠 속에 유성처럼 던져버리고 싶어 안달을 부리는 영혼 같았다. 나는 그의 늙은 육신이 그 난폭한 폭력을 견디지 못하고 공중에서 수천 조각으로 찢어지며 바람의 사방으로 날릴 것만 같아 두려웠다. 크레타 섬으로 떠나온 가을로부터 시간이 흘러 나와 조르바는 이듬해 새해를 함께 맞이한다. 오두막으로 돌아와 화덕에 커피를 끓이고는 바다를 바라보면서 담배에 불을 붙여 차분하게 빨아들이는 조르바의 모습을 보며 나는 생각한다. 달빛을 받고 있는 조르바를 바라보며 주위 세계에 함몰된 그의 소박하고 단순한 모습, 그리고 그의 모든 것. 예를 들자면 여자, 빵, 물, 고기, 잠 등이 육화하여 조르바가 된 데 대해 탄복했다. 드디어 만고의 노력 끝에 갈탄광산에 광선 케이블의 개통식이 있던 날, 운행 도중 케이블카의 고장으로 주위에 있던 철탑이 무너지고 아수라장이 된다. 나는 빈털터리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해방감을 느낀다. 나는 미친 사람처럼 조르바를 향해 외쳤다. 조르바, 이리 와보세요. 나에게 춤을 가르쳐 주세요. 조르바가 펄쩍 뛰며 일어났다. 그의 얼굴이 황홀하게 빛나고 있었다. 춤이라고요? 오, 정말 이리 오소. 조르바 갑시다. 내 인생이 바뀌었어요. 자, 신명나게 춤을 춥시다. 우리는 함께 춤을 추었다. 조르바는 내게 춤을 가르쳐주고 엄숙하고 끈기 있게 그리고 부드럽게 틀린 부분을 고쳐주었다.
내 가슴은 새처럼 날아오르는 기분이었다. 브라보! 아주 잘하시는데요. 조르바는 박자를 맞추면서 손뼉을 쳐주었다. 브라보 젊은이! 종이와 잉크는 지옥으로나 보내버려. 상품 이익 따위는 의미 없어. 광산 인부 수도원 전부 의미 없단 말이오. 이것 봐요. 당신이 춤을 배우고 내 말을 배우면 우리가 서로 나누지 못할 이야기가 어디 있겠소. 그는 맨발로 자갈밭을 뛰어다니며 손뼉을 쳤다. 갈탄광산을 뒤로하고 조르바와 나는 헤어졌다. 조르바는 나에게 엽서를 보내지만 나는 조르바를 두 번 다시 보지 못했다. 내가 마지막으로 받은 엽서는 조르바가 죽기 전 머문 어느 마을의 교장 선생님이 보낸 것이다. 조르바는 죽는 순간까지도 힘이 넘쳤으며 산투르를 당신의 정표로 남겼으니 나중에 여기에 올 일이 있으면 찾아가라는 내용이었다. 그는 창틀을 거머쥐고 먼 산을 바라보다가 다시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다. 이렇게 창틀에 손톱을 박고 서 있을 동안 죽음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인간은 춤추는 자유다. 조르바는 나에게 춤추는 법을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말했다.
두목, 사람을 당신만큼 사랑해 본 적이 없어.
조르바는 내 삶의 길잡이요, 나의 사랑하는 사람이다. 1883년 터키 지베아의 크레타 섬에서 태어난 니코스 카잔차키스는 장차 주교가 될 아이라는 산파의 예언을 믿고 어린 시절부터 성직자처럼 살고자 갖은 노력을 했다. 조르바는 먹는 걸로 무엇을 하는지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고 했다. 첫 번째 사람은 먹은 음식으로 비계와 똥을 만들고, 두 번째 사람은 일과 좋은 유머에 쓰고, 세 번째 사람은 하나님께 돌린다. 조르바는 자신은 먹은 것을 일과 좋은 유머에 쓰는 사람이고 나는 먹은 걸 하나님께 돌리려고 애쓰지만 그게 잘 안 되는 사람이다. 조르바에 따르면 나의 모델인 니코스 카잔차키스는 세 번째 사람, 육신을 부처로 만들려고 피눈물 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던 이였다. 아테네 법과대학에 입학한 카잔차키스는 아토스 산에서 신과의 만남을 시도하기 위해 6개월간의 순례를 떠난다. 하지만 신이 만든 세상을 악으로 배척하고 산속에서 정신과 몸을 학대하는 고행자들의 실체를 보고 이제까지 품었던 세계관을 수정한다. 내 영혼을 처음으로 뒤흔든 것은 공포나 고통이 아니었고 쾌감이나 장난도 아니었으며 자유에 대한 열망이었다. 나는 자유를 찾아야 했지만 무엇으로부터 누구로부터 자유가 된다는 말인가. 성자들이 너무 온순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들은 신 앞에서 자꾸 머리만 조아리며 설설 길 뿐이었다. 내 몸속에서는 크레타의 피가 끓어올랐다. 크레타의 피를 확실히 염두에 두지는 않았지만 나는 참된 인간이란 아무리 곤경에 처했어도 신의 앞에서까지도 저항하고 투쟁하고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는 결론을 스스로 내렸다. 그때부터 카잔차키스는 프랑스와 스페인, 영국, 러시아, 이집트, 팔레스타인, 그리고 멀리 중국과 일본 등지를 떠돌아다니며 니체에서 붓다로, 붓다에서 레닌으로, 레닌에게서 오디세우스로 진리를 찾아 방황을 한다. 마침내 다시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온다. 카잔차키스는 내 영혼 전체는 외침이요. 내 모든 작품은 그 외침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말했다. 그동안 영혼이 옳음을 위해 투쟁을 계속해온 카잔차키스는 이 작품 속에 진실과 환상을 섞어 그 오름길을 기록하고자 하였다.
카잔차키스 아니 조르바는 신으로부터 구원받기를 바라지 말고 인간이 수도원에 갇힌 신을 구해내야 한다고 외쳤다. 그는 그리스도에 대한 독창적인 해석으로 교황청과 그리스 정교회의 노여움을 사. 그의 저서인 최후의 유혹, 미알리스 대장 등이 금서 판정을 받고 파문당한다. 그리스인 조르바의 무대인 크레타 섬을 직접 찾아가기까지 한 법정 스님은 산문집 텅 빈 충만에 이렇게 썼다. 산중에서도 태풍은 매년 한두 차례씩 거쳐가야 하는 일이다. 이런 날 다락에 올라가 내 손에 잡힌 책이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그리스인 조르바다. 책장을 펼치자 거기에도 비바람이 불고 있었다. 크레타 섬으로 가는 배를 타려고 항구에 나가 있을 때 북아메리카에서 남유럽 쪽으로 부는 세찬 비바람이 불어 유리문을 닫았는데도 파도의 포말이 카페 안에 가득히 날리고 있었다. 화자인 나는 그 항구에서 기타 비슷한 악기를 끼고 있는 조르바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한참 지나 끼니 때가 되었지만 거센 비바람에 밖에 나갈 엄두가 나지 않아 버너를 켜서 차만 한 잔 마신 다음 밥 대신 조르바를 홀린 듯이 먹으면서 배고픈 줄 몰랐다. 조르바가 물었다. 우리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그 이야기 좀 들읍시다. 요 몇 해 동안 당신은 청춘을 불사르며 마법의 주문이 잔뜩 쓰인 책을 읽었을 겁니다. 모르긴 하지만 종이도 한 50톤 씹어 삼켰을 테지요. 그래서 얻어낸 게 도대체 무엇이요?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묻는 준엄한 질문처럼 들렸다. 우리가 읽고 쓰고 하는 뜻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지금껏 그토록 많은 종이를 씹어 삼키면서 얻어낸 게 무엇인가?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고 있는지. 삶의 본질과 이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한낱 종이벌레에 그치고 만다. 대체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가? 장자의 핵심 사상인 심재와 좌망에서 그 답을 찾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곰곰이 생각해 본다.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무덤의 묘비명엔 이런 글귀가 적혀 있다. 나는 아무것도 원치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자유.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